오늘이 구월 십사일. 원래 아침부터 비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산에 올라왔습니다. 산을 한 바퀴 돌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목버섯만 몇 개 보였는데 안 따고 철수하려고 돌아와서 나가는데, 야, 이게 이런 게 보이네. 이야, 참. 딸이 아직 그대로 있네. 딸이 아직 그대로 있어. 사구인데, 사구짜리인데, 아, 참, 몇 개는 떨어졌나. 아, 사구짜리, 사구짜리. 사구짜리가 딸까지 딱 달고 그냥 위풍당당하게 서 있습니다. 위풍당당하게 떡 서 있어. 이거 펀펀한 자리에 이쪽은 절벽이고, 아, <laughs> 참. 딸을 딱 달고 이쁘게 서 있네. 이쁘게 반겨주네요, 사구짜리가. 아, 딸이 아직도 이렇게 쌍쌍하게 달려있을까? 아이고, 그래도 삼을 봤다는 게 어디야. 딸대가 기른 거 보니까 참 뭐 좋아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삼은 봤네요. 딸 달린 삼. 구월 십사일. 아, 반갑습니다. 삼 반갑습니다.